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힘. 부모는 언제나 자식에게 좋은 집, 안정된 직업, 넉넉한 재산을 물려주려 애씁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가장 위대한 유산은 지혜와 자비이다. 재산은 언젠가 사라지고 명예는 바람처럼 흩어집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고 자비는 세상의 거친 바람에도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남겨야 할 진짜 선물은 눈에 보이는 물질이 아니라 시간이 흘러도 빛을 잃지 않는 마음의 등불, 바로 지혜와 자비입니다. 이 보물을 가슴에 품은 자식은 세상 어디서든 흔들리지 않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며 차가운 세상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습니다. 이 유산이야말로 자식을 평생 빛나게 하는 가장 큰 등불입니다.